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업로드했던 미대 입시 영상 다들 보셨나요? 그때 메이크업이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로드샵 메이크업을 그때의 컬러감, 분위기감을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제가 그때랑 헤어 컬러가 조금 달라요. 이번에 이퀄에서 머리를 새로 리터치를 하면서 컬러감도 조금 더 톤 다운을 시키고 레이어드 컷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헤어가 살짝 달라서 생기는 그런 분위기 차이는 영상 보시기 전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영상 우리 같이 보러 가도록 할까요? 네오젠 더마 스프레이로 가볍게 스킨 단계 먼저 시작을 했고요. 지금 끼고 있는 렌즈는 오렌지 Spanish gray고 그때 영상과 같은 렌즈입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이 수분크림을 바를 건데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나이트 크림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약간 살짝 너무 가벼워서 메이크업 전에 피부에 수분 보충을 해주기는 딱 좋은 크림이거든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산소필 다음에 이거 냉장 보관한 걸로 시원하게 한번 이렇게 싹 쓸어주셔도 피부 수분이 슥 스며드는 기분이에요. 수분크림 찾으시는 분들은 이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정말 정말 가벼운 제품입니다. 요즘 제가 촉촉한 선크림을 되게 좋아한다고 저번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랑 좀 비슷한 질감, 제형의 선크림 라곰. 제가 라곰 클렌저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되게 잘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 선크림도 마찬가지로 여러 번 발라도 밀리고 그런 게 없고요. 굉장히 산뜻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두세 번 덧대서 베이스를 조금 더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니스프리 컨실링 베이스. 그냥 단순한 컨실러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했는데 좀 블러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컨실러는 이렇게 모공이 조금 집중되어 있는 여기 나비존이라고 하나요? 여기를 위주로 한번 얇게 펴바르고 그리고 살짝 색소 침착이 있는 부분들은 마몽드 크림 corrector로 간단하게 펴줄게요. 이거 컨실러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컨실러보다는 얘가 조금 더 촉촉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좀 기름기가 더 많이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은 컨실러 사용하셔도 더 보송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입 주변을 항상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밝혀주고요. 그래서 최근 가장 대란템 중에 하나인데 이거 문샷 마이크로 세팅 핏 쿠션으로 베이스를 한번 들어갈게요. 일단 발라뒀던 컨실러들을 살짝살짝 펴주고 지난번에 산소필 추천 영상에서 제 피부가 되게 원래 좋아 보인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정말 관리 안 하면 모공도 되게 크고 피지 분비도 정말 많거든요. 피부과나 이제 샵 같은 데 가면 제가 또래에 비해서 피지 분비가 정말 더 많은 피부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피부 관리를 하다 보니까 되게 피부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코 한 번, 남은 양은 이마까지. 정말 얇게 베이스를 깔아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파우더는 지난번과 동일한 마몽드 파우더를 사용을 할게요. 사용해보니까는 노세범보다 조금 더 지속력도 괜찮고 더 가볍고 좀 투명하게 마무리가 되는 감이 있어서 요즘에 손이 정말 많이 간 제품이에요. 그냥 이걸로 가볍게 이런데 살짝만 두드려줄게요. 오늘 이 클리어 브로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진짜 이거는 가격대가 살짝 높긴 하지만 제가 사용해본 브로우 중에서는 가장 좋아요. 이렇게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발색되는 브로우가 좀 찾기가 어렵거든요. 이거는 내추럴 브라운, 얘는 그레이 브라운. 근데 내추럴 브라운이 조금 더 붉은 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레이 브라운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브로우 제품에 대해서 막 뭐가 뛰어나게 좋다 이런 거를 좀 잘 못 가렸었거든요. 근데 좀 눈썹 제품에 신경을 많이 쓰고 눈썹 그리는 거를 요즘 따라 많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게 좋은 제품인지도 좀 알 수 있는 그런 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은근 대용량이어서 정말 오래 쓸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사용했던 건 페리페라 진저 타르트 제품이에요. 얘는 조금 굉장히 밝고 약간 베이지도 섞여있고 얘랑 좀 비슷한 섀도우가 에스쁘아 밸류 컬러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밸류가 살짝 얘보다 진짜 살짝 진하거든요. 그래서 발색을 한 걸 보면은 이게 페리페라고 이게 에스쁘아 제품이에요. 진저 타르트를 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거의 피부 컬러랑 비슷해서 부담 없이 아주 넓게 컬러 발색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톤을 아주 연하게 깔아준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애교살까지. 섀도우 평소에 가볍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one 컬러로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은근 분위기 있게 색감 표현이 되기 때문에 삐아의 모텔 그윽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언뜻 보면 엄청 무펄 섀도우 같긴 한데요. 아주 미세하게 펄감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어느 정도의 그런 촉촉하면서도 분위기 있는 그런 눈매를 만들어주거든요. 이거 머스트해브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발색을 할게요. 요즘 가장 잘 사용하는 데일리 섀도우이기도 해요. 저는 롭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까 사용한 섀도우보다 아주 살짝 낮게 눈 떴을 땐 보일 수 있는 정도로 한 이렇게 되게 고소한 땅콩잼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앞에까진 갈 거 없고 이렇게 언더 좀 슥싹슥싹. 그냥 이런 정도의 어둠을 만들어주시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 삐아 제품으로 애교살 음영도 넣어주고 들어갈 거예요. 저는 이거 에뛰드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웃은 다음에 밑에 음영을 살짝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다음 음영 컬러는 이거 더 페이스샵의 모카모카 컬러인데 얘도 언뜻 보면 무펄인데 약간의 이 금펄들이 살짝 쉬머하게 빛이 나더라고요. 좀 너무 심심한 무펄 섀도우보다는 약간 이런 섀도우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영을 꼬리 부분에 넣어주겠죠? 막 진하게 아이라인처럼 그린다기보다 한 듯 안 한 듯? 그래서 보면 멀리서 봤을 때 그냥 눈이 원래 여기였던 것처럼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이 섀도우 자체가 브러쉬로 발색을 했을 때 엄청 진하게 발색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이런 좀 힘있는 짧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주면 되고요. 남은 양으로 약간 언더도 살짝 한번 그어주고 그리고 여기도 아주 살짝 더 음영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쯤 됐을 때 언더에 약간 좀 붉은 톤이 도는 펜슬 라이너로 컬러를 한번 올려주려고 해요. 이런 정도의 컬러감이 나거든요. 제가 항상 삼각존은 좀 필수적으로 컬러를 채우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좀 사용을 해보는데 이런 컬러감들이 올라갔을 때 가장 예쁘게 언더가 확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비슷한 거 섀도우로는 에뛰드하우스 달달한 대추차 컬러도 정말 괜찮아요. 이거는 멀리서 보잖아요. 그럼 되게 자연스러워 보여요. 오늘 중에서 딱 하나 로드샵 아닌 이 슈에무라 뷰러로 컬링을 들어갈 건데요. 제가 하는 방식은 끝에를 한번 뷰러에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한번 얇게 찝어줘요. 그래서 저는 끝에서부터 안쪽으로 가게 컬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끝에서 찝고 이제 좀 중앙, 아예 안쪽으로 할 때는 좀 이제 뒤집어서 그러면 생각보다 컬링이 좀 은근히 잘 돼요. 그쵸? 요 픽서를 사용을 해서 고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리따움 픽서를 사용을 할게요. 근데 이번에 에뛰드에서 새로운 컬러 픽서가 나왔더라고요. 보통 좀 컬러가 들어있는 픽서들이 자기 속눈썹 같고 깔끔하게 컬링이 되더라고요. 그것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꿀물 샤워. 이거를 입구에서 많이 덜어내요. 그러면 브러쉬가 이렇게 얇게 만들어지거든요. 이 끝에다가 아주 살짝 묻혀서 이걸로 앞부분을 정말 얇게 한 줄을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멀리서 봤을 땐 정말 얇게 글리터를 쓴 것처럼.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끝에 한번 딱 올린 다음에 중앙 부분에 좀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삐아 펜슬 라이너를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 펜슬 라이너 같은 경우는 이 꼬리 쪽은 안 번지는데 여기 눈 앞머리 했을 때는 밑에 좀 찍혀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한 4-5시간 지나면 여기가 조금 어두컴컴해지는, 이쪽을 채워주시는 분들은 붓펜 라이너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저는 손톱을 이용을 해서 끝에를 살짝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붓펜 라이너를 사용을 해서 이제 아이라인을 조금 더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이거 페리페라 잉크블랙 마스카라. 인스타에서 정말 핫하길래 너무 궁금해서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잉크처럼 생겼던 거 있었는데 그걸 정말 잘 사용을 해갖고 친구들한테 영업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믿고 산 건데 이것도 컬링 깔끔하게 되고 지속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쉐딩은 이거 토니모리 쉐딩인데 이거 피넛 브라운 컬러 쉐딩용으로 괜찮거든요. 일단 쿨 톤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이게 너무 약해요. 쓴지 뭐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부러지더라고요. 전 주로 이 컬러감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조금 진하게 주는 부분은 이거 같이 섞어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쉐딩 들어갈 때 여기 아이 베이스도 같이 만지면서 들어갔어요. 컬러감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되라고. 그리고 끝부분도 이렇게 한번 만져주고 그다음에 남은 걸로 자연스럽게 옆에 한 번씩 쓸어줬어요. 연결 한 번씩. 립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거 비바이 바닐라 립밤으로 립에 살짝 영양감을 만들어 놓을게요. 제가 옛날부터 좀 꾸준히 잘 사용하는 립밤이에요. 그때 블러셔를 제가 두 개를 사용을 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는 좀 one 컬러처럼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3CE 누드 피치 이 컬러로는 이렇게 좀 볼 앞부분을 좀 부드럽게 컬러감을 만들어줬었고요.
이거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브러쉬는 리얼 테크닉 브러쉬인데 파우더 블루. 얘는 좀 가격대가 세요. 그래서 저도 고민하다가 구매한 제품인데 모질이 원래 테크닉 브러쉬들보다도 조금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좀 손이 자주 가긴 하더라고요. 진짜 구매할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제가 겨울쯤에 가장 잘 사용한 컬러 중에 하나, 이거 스트로베리 슈. 컬러를 딱 보면 좀 쿨 톤 피부에 더 잘 맞는 그런 화사한 핑크 컬러라는 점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로는 여기를 아까 얹었으니까 이쪽에 화사하게 핑크 컬러를 만들어줬었어요. 그리고 이제 립을 들어가면 끝인데 제가 그때 사용했던 립은 이거 조르지오 아르마니 403호예요. 이거는 컬러감 자체가 엄청 자주빛을 띠는 레드 컬러인데요. 이렇게 발색한 컬러보다 약간 이렇게 펴서 발색했을 때가 조금 더 핑크빛이 돌고 체리빛이 살짝 남는, 보이시죠? 약간 이런 컬러를 가진 립이에요. 그래서 제가 로드샵 제품 중에 좀 비슷한 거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롬앤 제품, 하나는 에뛰드하우스. 에뛰드하우스의 워 아이린 레드. 입술에 올렸을 때 그 비슷한 분위기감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얘처럼 살짝 그런 핑크기를 얘도 머금고 있어가지고 블렌딩해서 사용하면 약간 비슷하게 연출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롬앤 플랫 아웃 컬러. 얘도 요즘 제가 데일리 립으로 좀 잘 사용한 립 중에 하나인데 얘는 조금 더 붉은기를 더 많이 띠고 있어요. 그냥 발색을 했을 때는. 근데 얘도 풀면 핑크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장 무겁고 가장 밝고 그냥 좀 중간 정도? 다 공통점은 좀 핑크기를 머금은 그런 레드 컬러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르마니 말고 워 아이린 레드로 한번 컬러를 발색을 해보려고 해요. 전체적으로 발색을 하고 이렇게 한 번만 발색했을 때는 전에보다 조금 화사한 느낌이 더 드는데 이거를 한 번 더 덧발라주도록 할게요. 덧바를수록 좀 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픽한 이유가 얘도 덧바르면 컬러감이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서. 오늘 메이크업도 이렇게 끝입니다. 제가 평소에 로드샵 제품을 좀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따로 올 로드샵 메이크업을 준비한 적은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신다면 제가 앞으로도 다양한 컬러, 다양한 메이크업들을 올 로드샵으로 한번 또 준비를 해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는 곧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